この番組は、エイラとオタク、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이게 뭐야? 얼마나 내리라는 거야?
아, 힘들어.
마모.
잠깐만, 있어봐.
아, 목 쉴 것 같아.
아리우스님 이거, 잠깐만. 아리우스 이거 녹음 중이거든요, 지금. 예.
에 아니요, 목이 너무 아파서.
정말 3플랫 낮췄잖아요. 네, 근데도 못 부르는 거예요, 지금?
아니, 이거 클라리스 미쳤어요, 이거.
아, 이게 지금 어떤 곡, 잠깐만, 잠깐, 노래.
아니, 여자하고 남자 차이예요, 이게.
네, 노래, 잠깐만, 노래 이거 설명 좀 해주세요. 아까 부르신 거 방금. 네.
네, 뭘 설명해요?
그러니까 어떤 애니 나오는 거란가.
방금 부르신 곡, 예.
마법소녀 마도카 마리카 극장판 전편에 나온 오프닝곡
예.
클라리스를 망쳐놔셨군요.
루미너스예요.
네.
망쳐놓으셨네.
잠깐, 청취자분 이거 깜짝 놀랐을 텐데, 저희가 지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지금, 저희가 서코를 6월 1일 오고 정모를 했는데, 저번 녹음 13화에 빠지신 두 분이서 오셨어요. 마리카님하고 덕미호 하신 그분이서.
알아서 이제 남자하고 카이가 이제 제대로 부를 수 있어.
아, 잠깐만, 예. 마리카님, 13화 때 빠지셨죠?
네. 네?
13화 때 빠지셨죠?
시살?
13화 때.
아, 빠졌죠.
왜 빠졌어요?
네. 기절한 바람에 어쩔 수 없었죠.
아, 예.
네.
그렇게 격양됐어요, 저기, 아리우스님 또.
<laughs>
그니까, 예, 저희가 사실 이걸 왜 녹음하고 있냐면은, 정모한 것도 있는데, 아리우스님이 이번 화부터 못 하시죠, 녹음을?
음료수 마시고 있어요, 음료수.
다음 14화부터?
네.
그래서, 아리우스 오늘 아리우스님 고별무대래요, 오늘이.
이별 파티.
예, 그래서, 지금 잠깐 이렇게 녹음하고,
노래 찍지.
고별 파티였나요?
예, 예, 고별, 청취자분 나와 계시죠, 한 분, 네.
네, 그쵸. 청취자도.
예, 재밌게 듣고 계시죠?
네.
네네. 그래서 오늘 잠깐 녹음하고, 아리우스님 고별 무대 몇 곡 듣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다음 곡 뭐 어떻게 되세요?
징계거인 같은데 아마도 맞았을걸요?
네. 4397, 뭐죠? 네. 그 시작점.
사이코 검색한 것 좀 알려주세요.
사이코패스구나.
네, 사이코패스 오프닝곡 Out of Control 아리스님 버전으로 듣고 잠시 있다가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려주시죠.
잠깐만요, 이거 음정 낮춰주세요.
에이, 플랫 하면 안 되죠.
알았어.
에이, 원음정으로.
아, 남자 곡이니까.
남자 곡이니까. 네, 청취자 여러분, 조심하시고요. 네. 잠깐 볼륨 줄이시고요.
아, 이런
네.
듣고 올게요.
네, 듣고 올게요.
갑자기 이거 녹음하는 거 보니까 저도 녹음하고 싶어져요. 아, 완전 재밌을 것 같아요. 말하는 거.
아니, 뭐예요?
갑시다!
I have a new and make of myself so pretentious. I predict my option, I feel the tension, I need the pressure.
영어를 빨리 못 읽으시는 것 같아.
I like the song, 'cause all of my scar look into my head. I don't know my passion, and the process, and aggressive, yes, I cannot let my energy to you. Please stop it touch for me. I try to hurry every year, but just inside all we need is your
이거 보는 사람 누구누구
잘 부르시네요.
네, 잘 불러요.
네.
아니, 이거 1부르면 되죠, 이거.
아이, 그냥 잘 부르세요. 네, 2절. 하나, 둘, 셋, 넷. 왜 안 부르세요?
아니, 이거 목이 너무 아파요. 이거 진짜.
에이, 이거 이렇게 취소. 네, 잠깐만.
아, 목소리, 아.
원래 이렇게 노래방 자주 오시나봐요.
아니요, 목이 너무 아파요. 좀 쉬었다.
아, 이게 저희가 지금 한 30분째 노래 부르고 있죠.
응.
저희 한 8곡 부른 것 같은데 본인 혼자 한 7곡 하신 것 같아요. 네, 재밌어요. 본인 여기서 가장, 예, 예.
혼자 노는 거 잘해요.
나쁜 식이야, 나쁜 식이.
아, 그쵸.
어.
노량비는 저하고 마리카님이 다 냈는데, 지금 이거, 드링크바 다 냈는데, 예.
아. 나쁜 식이야. 어.
또 부르신 거예요.
23,000 되시죠?
23,000시간 들어가는데?
예, 23,000원씩 들어왔네. 혼자 다 부르고 계시죠?
알았어요. 그럼 양보해 드릴게요.
에이, 불러요.
알았어.
고변 무대예요, 오늘 본인.
알았어, 그래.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여자 거라 낮춰.
아, 괜찮아요. 세이비 없어. 나눈 건데? 나도 남자 부르면 확실히 같아요.
알았어요.
예.
지금 혼자서 4곡
남자도 여자 거 잘 불러요.
예, 지금 혼자,
연속이죠?
아, 진짜 음정 하나만 낮춰요.
네.
지금 혼자서 4곡 연속.
아이, 음정, 네, 또 음정을 낮춰요.
혼자서 4곡 연속.
그냥 하면 되지. 네, 푸른 상처 알페지오 오프닝곡 듣고 오시겠습니다.
아.
영어를 빨리 못 읽으시는 것 같아. 영어를 빨리 못 읽.
영어는 못 읽으시나 보네요. 네,
미안해요. 영어 못해서?
繰り返し a memory fading 今を時代超えて I tell a story 響く全然との歌天国に染まるこの時代を I live my land
귀가 깨질 것 같아. 귀가 깨질 것 같아.
이거 1850개는
어떻게 들어요? 아, 이게 이제 세 명이서 듣고 있는데 못 듣겠어요, 정말.
청취자 입장에서 한 말씀 드리자면은 못 들어주겠네요.
네. 네.
아, 진짜 이렇게 부르실 거면은 안 부르시는 게 훨씬 더 귀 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듣지 마세요. 꺼지세요. 이제 듣지 말라고.
돈은 대금 안 냈어요.
나 꺼져. 라디오는 하지 마.
네, 잠깐만.
듣지 마.
네, 제가 진정하시고, 저희 잠깐만, 본인이 17살이시죠, 지금.
네.
저희 20살, 21살, 18살이신데, 이렇게 되게 반항적이시네요. 오늘 네, 열정적이고 좋네요.
사춘기.
아, 앞으로 볼 일 없다, 이거죠?
응.
스마트 도시 안양 사시는데 제가 한번 찾아가겠습니다. 네.
미안해요.
본인 신성 제가 다 알거든요.
네.
네, 뭐, 마리카님, 뭐, 한마디 하시죠, 그럼.
아, 아주 잘 들었고요. 이제 돈은 내가 냈는데
네.
네.
이분 이제 막 나가시는 것 같은데 지금.
그쵸. 저희가 버리고 갈 수도 있어요, 이러고, 예. 돈 따로 청구하라고.
예, 여기다 묻어두고 가죠, 뭐.
예. 예, 그쵸. 아, 여기 보니까 뭐, 많아요.
예.
끈도 있는데, 예, 그쵸.
예.
여기 7층이죠, 여기가.
어.
그러네요?
7층이에요, 7층.
여기 사람만 보기 딱 좋은데, 여기가. 예.
아.
예, 자유낙하 한번 하셔야죠, 오늘. 패러글라이딩. 예, 그 밖에 직접 구경 중이세요.
어.
아, 예. 아, 괜찮아.
아.
그릇 던지면 깨져요. 예.
예.
예. 네, 뭐, 다음 곡 누가 부르시는 거죠?
다음 곡은 나 아니야?
모르겠네요.
아, 마리카, 네, 마리카 부르시는 거죠.
난데, 이제 여기서 이제 녹음은 그만.
아이, 누가 그래요?
아니지, 이거.
아니, 에이.
에이.
에이,
아, 그건 내가 할게요.
에이.
근데 저 할 때는 그만둔 거죠?
아니죠.
아니, 청취자분들 몰라요.
청취자분 때문이죠.
아, 뭐예요, 그게? 아, 그러면 누군 노래를 부르고 할 때 할까봐 저희도 가사 잘 몰라요.
와, 천우대박.
자, 처음부터 그렐라가 어떤 곡인가요, 이게? 설명 잠깐.
이게 존나 유명한 천원들과 그랬나요, 오프닝.
네, 듣고 오겠습니다.
아니, 잘못 신청한데 이게 아닌데, 오프닝이 아닌데?
아, 예.
잠깐만. 잠깐 이거 아닌데?
네, 이게 저희 생방이죠, 이게?
아, 생방인데, 좀 망했어.
네, 그쵸.
잘못 예약을 해갖고.
아, 괜찮아. 이거 청취자분도 네, 괜찮아요.
망했군요.
예.
이게 뭐지? 다음 거?
칼림 단독 노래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아, 저 노래 안 해서요, 예, 원래.
좀 이따 現実の朝に誓って言葉바깥이 없고 애니 망했다 완전. 아, 두 명이 불러야 되는데 망했어 이거 지금.
아니, 괜찮아요.
혼자 어떻게 불러 이거를. 아이씨.
이게 원래 듀엣곡이긴 맞는데, 이게 혼자 다 부르는 곡은 아니거든요.
못 듣겠어요.
아니 일단 그냥 해볼까 생각했는데 이거
아니, 목소리 욕하셔야 되잖아요.
네.
망한 곡을 선택해갖고 지금.
예, 근데 아림스님 되게 노래방의 독재잖아요, 진짜. 예. 라디오 올 때 이렇게 안 하더니만.
우리 이제 다음에 이제 청취자분의 이거 까오를
아, 근데.
예, 그쵸.
아니, 근데 제가 이 노래 가사를 잘 몰라가지고 그냥 막 던진 건데.
가사는 그 밑에 나오잖아요.
사람이란 게 위급한 상황이 되면 핑계가 나오게 되죠.
아, 그쵸, 예.
아니, 제가 반응 속도가 좋지 못해가지고 보고 바로 못 부릅니다.
네네. 본인 고등학교 2학년이시죠, 올해 나이가.
아, 그렇긴 하죠.
예, 본인 국어 못하세요.
네, 그거 못한답니다. 이과예요, 그래서.
점수가 어떻게 되세요? 등급이 어떻게 되세요?
아, 4등급?
아, 그럼 1번이면 되네요. 네.
아, 아니죠.
네, 그리고 인문계 고등학교 다니시잖아요. 네, 대학 가셔면 하셔야죠. 네.
아,
네, 예, 벌써 녹음 정하시는 거예요. 정하시는 거예요.
벌써 아리스님 또 추가하시는 것 같은데.
이분이 지금, 네, 미쳐 날뛰고 있어요. 네. 다음 곡 그럼 네, 다음 곡 듣도록 하죠.
노래 부르는 거 되게 좋아하세요?
네.
다음 곡 청취자분의 엑소의 으르렁.
네. 네, 엑소 으르렁.
아니, 다른 곡.
아, 예, 시작 눌러주시죠, 네.
아니 뭘 시작 눌러주시죠.
네.
못 불러도 몰라요.
네, 엑소 으르렁이고요.
귀경 갑니다.
청취자분이 부르시겠답니다.
귀경 갑니다, 귀경.
귀여워.
경고하는데 지금 위험해. 그렇게 생각하지 마. 나도 잘 몰라. 술약을 먹는다. 향이 걸어온다. 달려온다. 조용히 사랑해. 누가 돌아서 쳐다볼 때 귓가에 가까워진 숨소리 널 미치게 만드는 너인걸. 아무도 날 못 보게 멈추고 싶어. 너를 놓기 싫어. 일어나 것을 두고 두 글자 내 안에 깨어나.
그녀 곁에서 모두 다 불어나 이제 조금씩 사나워진다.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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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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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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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서지 않으면 다쳐도 몰라. 눈빛과 깨끗한 긴장감 선택 중이야. 너를 주위를 그대로 있어 나를 바라보면서.
네, 뭐, 네, 불러주셨는데,
아니 아까 가사 다 아는 노래 할 때는 녹음 안 하다가 가사 모르는 노래를 하니까?
네. 그것도 비슷했어요, 이거랑. 네.
아, 비슷하다 하더라도 일단 다분히 불렀어요, 그 노래.
그것도 저희가 표현하다 말았어요. 그, 예의상. 네.
아, 그렇긴 했죠.
네, 네, 좀.
그래도 칼령의 노래를 단독으로 좀 보고 싶다는 그런 의견이 좀 많아요.
아, 그거는 직접 경기도로 오세요, 네.
아, 그건 아니죠, 지금.
그, 경기도,
아니, 청취자들의 그거를 위해서 조금 희생을 하셔야죠.
꼬우면 당신이 메인 MC 해요. 네. 그럼 돼요. 그럼 돼요.
청취자분이 듣고 싶다는데.
아니, 청취자의 의견을 그렇게 묵살해도 됩니까?
아, 청취자 의견이 듣고 싶다고요?
네, 청취자 의견 좀 듣고 싶습니다.
아, 청취자 의견 제가 존중을 해야 될 텐데, 제가 조사 안 해서 사전에, 그래서 듣고 싶은지는 모르겠고, 감을 많이
듣고 싶습니다. 지금 현장에 있는 청취자가 얘기해드리고 있습니다.
알죠? 그거는 본인 혼자시니까 흥분하지 마시고, 네.
아.
아니, 저도 그런데 일단 반영이라도 해서 조사를 할 생각을 하셔야지.
네네. 아, 네, 뭐 말씀하시죠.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일단 시청자분들도 당연히 듣고 싶어 하시겠죠.
네.
설마 안 듣고 싶어 하시겠습니까?
아,
그렇게 칼님 말하시는 것도 그렇게 매력스러우신데 시청자들이 과연 노래 부르시는 거
아, 잠깐만, 네.
다음 곡이 내 건데.
싫어하실까요?
본인 이제 나중에 하차하시니까 더 이상 발언권 없으시고요. 네. 거기까지예요. 네.
아니, 지금 라디오 하고 있는 거니까 아직은 좀 MC죠.
아니, 오늘 고별 무대인데 그냥 뒤 고용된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녹음 안에 포함할 거잖아요. 그럼 이건 그냥 미개봉으로 붙이시죠. 그냥 녹음해서 녹음부 그냥 땅바닥에 버리시죠, 그냥.
아니, 제가 시청자의 의견을 지금 당장 조사를 할 수 없다면 지금 여기서 다수결로 결정을 내면 됩니다.
네네. 네네.
지금 마침 사람이 4명이고
예.
와우!
사람도 4명이니까 지금 다수결로 결정을 해봅시다.
그렇게 엿먹이는 건가요?
일단 칼리는 안 하시겠다고 하는데 저 청취자 입장에서 했으면 좋겠고요.
아니,
일단 마리카님 먼저 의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먼저 해야죠, 당신. 에?
예.
아, 예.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했잖아요.
아니, 불렀죠, 부르긴, 네.
언제 불렀나요?
아리스님 이제
그,
지금까지 뭐 MC분들이 다 불렀는데 지금 딱 칼님만 안 불러줬어요. 게다가 그 외로운 잘 들었다는 시청자님의 평까지 들었거든요. 근데 아, 칼님도 잘 들으셨다고 하시겠죠, 시청자분들이.
네네.
많이 기대하시고 있을 텐데.
그래요. 그럼 제가 뭐 부를까요? 일본 노래 중에, 애니송 중에.
가장 자신 있는 거 불러주세요.
아니, 저는 노래를 안 듣기 때문에, 예. 잘 안 들어서, 뭐, 골라주시면,
노래를 듣기만 한다고 그러셨던 것 같은데.
예, 제가 노래는 잘 안 듣거든요. 들어봐야 나오코 케이트 소리나 듣죠.
그럼 그거라도
네. 그게 없어요. 약 찾아봤는데. 예, 그게.
아, 맞아요. 너무 복잡이라서.
아쉽군요.
근데 다시 말씀해 주시죠.
보자, 그거.
아, 그쵸.
네.
아트랜드가 게시거리 했죠.
네?
아트랜드가 게시거리 했죠.
뭐요?
아트랜드가 게시거리 했죠. 아트랜드가.
아트랜드가 뭐요?
아트랜드가 니푸노의 약속을 망쳐놨죠.
그게 뭐예요?
아이.
저분이 이래서 라디오에서 탈퇴되신 거예요. 다른 게 아니고요.
아니, 무슨 말씀하시는 거야?
네.
뭔가 떨려가지고 못 부르겠어요.
저기, 마이크 패드시죠, 마이크.
아니, 떨려서 못 부르겠어요.
네.
예,
그거 빨리 정해봐요, 뭐. 네.
그러면은,
아, 소다토레.
Let It Go 부르죠.
아, Let It Go.
쏘다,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Let It Go 같이 부르죠.
아이,
let it go.
혼자 부르셔야 돼요.
에이.
아, let it go, let it go.
혼자 부르셔야 돼요. 지금 청취자도 그렇고, 지금 마리카님도,
지금,
네.
Let it go!
아리수님도 전부 다 혼자 부르신다.
그죠?
그러므로 혼자 불러야 된다고 합당하다고 봐요.
오케이, 알았어요.
일단 부르고 다음은 이제 칼린 곡으로 이제 바로 가는 겁니다.
네.
네.
아, Let It Go 다음 곡 누가 부르실 건데, Let It Go는?
네. 제가 부르죠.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마리카님이 Let It Go.
네, Let It Go 불러주시고요.
네.
네, 노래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Let It Go 다 맞추셨다고 MC.
아, 진짜. 아, 근데 MC 하는 거 재밌을 것 같아요. 완전 줄쟁필인데.
이거 근데 녹음 중인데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네?
녹음 중인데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네?
아니, 근데 듣고 오죠, Let It Go.
아, 네.
Snow glows white on the mountain and not the footprint to the sea. No more isolation, and it looks like I'm a king.
아, 이거 모임 있으면 저 또 불러주세요.
The wind is howling like this falling song inside.
아, 너무 좋다. 재밌어.
I couldn't keep it in, heavens know I tried. Don't let them in, don't let them see. Be the good boy, you always have to be. Conceal, don't feel, don't let them know. Let no they know. Let it go, let it go.
이거
Can't hold it back anymore. Let it go, let it go. Turn away and slam the door. I don't care what they're going to say. Let the storm rage on. The world never bother me anyway.
아니, 묻어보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마지막에
It's funny how this sounds makes everything seem small. And the first step must come through. <laughs> Can't get to me at all. It's time to see what I can do to test the limits and break through the light alone. Don't root for me.
I'm free. Let it go, let it go. I'm walking under the sky. Let it go, let it go. You will never see me cry. Here I stand, now here I stand. Let the storm rage on. 원래
제가 불러야 이제?
아, 칼 부르셔야죠.
몰라요,
Over probably throw the air into the ground. My sorrow is falling. 아니, 주변에서 자꾸 웃기게 하네.
제가 부르시잖아요, 네.
And from the start. 아, 진짜 이거.
뭐가 웃기신 거죠?
아니, 이 노래 진짜. The past is in past. Let it go, let it go. And let it go, let it go. The perfect car is gone. Here I stand, and the light of that. Let the journey go. Oh, never bother me anyway. 자꾸 어?
네.
아리우스님 옆에서 웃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자를 거야, 어차피 나도 여기서.
아니, 웃으면서 굳이 노래를 부르셔야 돼요.
잠깐만, 네, 잠깐.
아니, 많은 방해가 됩니다.
얘 지금 연애 서큘레이션이죠? 네, 뭐, 이거 같이 부르죠.
앙을 불러야지. 앙을.
무슨
혼자 부르세요.
네, 잠깐, 예, 녹음 좀 다시 잠깐 하죠. 마이크 좀 주실래요?
네.
예.
자,
아리스님 진정 좀 하시고 일단, 네, 지금 약을 되게 많이 드신 것 같은데. 네네.
아니, 칼님 노래 부르시기 왜 잘려요? 아, 진짜.
아니, 제가 갑자기, 제가 배터리가 없어서 끊겼네요. 네, 나중에 녹음 다시 되면 하도록 하고요.
아. 예, 이제 주작 좀 하지 말아주시죠.
본인, 잠깐만, 이 녹음이어서 제가 얘기를 안 드리는 건데, 본인 되게 거슬려요. 되게 행동하시는 게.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계속 얘기 드렸는데,
예.
맞아요.
네. 저하고 나이 차이가 꽤 있으시죠?
예?
저하고 나이 차이가 조금 있으시죠?
세상.
예, 예.
네. 근데 되게 말하는 게 그러면은 저는 정말 당황스러워서요.
아, 알았어요. 이분 죄송합니다.
네. 에이, 그거 뭐, 웃자고 넘기고 일단, 네.
그래서 오늘이 6월 1일이죠?
예.
네, 이제 녹음 14부터는 못 하실 것 같은데, 앞으로는 어떤 식으로 웰라에 또 참가해 주실 건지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이제 녹음은 못하다 보니까 약간 홍보 쪽으로 활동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현재 지금 아리우스님이 그 블로그를 하시고 계시죠? 네.
그러니까 이게 리뷰 쓰는데 제가 PC는 거의 못 들어가다 보니까 요즘 이제 고등학교도 되고 아무래도 모바일밖에 안 되게 되니까 리뷰도 많이 못 쓰게 되는데 키보드를 외로운 선생님한테 또 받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다시 쓰면서 리뷰 쓰면서 라디오 홍보하고 여러 블로그나 카페 가서 홍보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네네. 네네. 아, 네. 뭐, 이런 쪽으로 또 이제 아리우스님이 해주려고 노력 중이시니까요. 뭐, 여러분들도 좀, 그 응원의 박수, 응원 댓글 같은 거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마리카님도 한마디 하시죠. 아리우스님 요번부터 이제 안 나오는데. 다음부터.
자리 감사합니다, 이제.
네.
예.
그니까 본인 13화 때처럼 술 먹고 들어와서 녹음하다가 정신 놓고 하다가, 예, 갑자기 자러 가면은 혼자 잘라버릴 거예요.
그거는 이제 한번 원맨쇼로 한번 해본 거고, 예, 이제 다음 화부터는 이제 절대 그런 일 없을 것 같고.
네네. 네네. 근데 반응이 좋아요. 14화 2부 때 저희 3명이서 녹음했거든요. 소녀님하고 민현이 저하고.
예, 예.
예, 반응이 좋아요. 정말 재밌다고, 예.
누가요?
그 청취자분들이요.
아, 그럼,
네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아니, 제가 없으면은 못 살지 않나요, 이게 라디오가?
네네. 잘 살던데요.
예. 예?
잘 살던데요.
잘 잤다고요?
네, 잘 살던데요, 라디오가.
아, 그거는 지금까지 해왔던 것 때문에 그렇고, 이제, 라디오의 이제 변화를 위해서 제가 들어온 거니까, 예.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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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안 빠지시겠다는 거죠, 14부터? 네, 술도 안 드시겠다는 거죠?
그렇죠, 이제. 아, 그거는 보장을 못 하겠는데, 술은.
그, 녹음 당일에. 아, 그쵸, 예. 본인 알코올 준중독이시네요, 그러면, 네.
좋아할 뿐이지, 중독은 아니라는, 예.
네네. 그쵸, 노래는 좋아할 뿐이지 노리코는 아니다 하고 비슷한 거죠.
아, 똑같은 의미로, 예.
아, 예, 본인은 노리코는 아닌데 노리 좋아하다. 네, 그런 거였지. 그래도 뭐, 아리우스님, 아까 방금 웃자고 얘기한 거고 좀 진지하게 한마디 해주시죠. 아니, 아리우스 말고, 마리카님 아리우스님한테.
예.
아니, 방금 웃자고 자기 검사하다 그랬고, 좀 진지하게 한마디 해주시죠.
뭐, 지금까지 뭐, 라디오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아르이슈님을 대신해서 이제 제가 정보나 이런 부분을 이제 많이 이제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예.
뭐, 아리우스님한테 다시 마이크 주시고요. 네. 네, 뭐, 마지막이죠. 이제, 진짜 마지막인데. 마지막 한마디 듣고, 좀 간단하게 멘트하고 정리하도록 하죠. 네.
제가 라디오를 시작하게 된 건 정말 우연에 의해서 하게 되는데 처음에는 솔직히 말해서 새벽에 잠도 못 자고 이게 뭐하나 그런 생각도 드는데, 한편으로는 그래서 시간을 잃는 만큼 제가 가지고 있는 취미 활동에 대해서 더 애착을 가지게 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 그리고 제가 연상 되시는 분하고 얘기를 잘 안 해서 제가 좀 말이 험한 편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 습관이 어느 정도 고쳐진 부분이 있어서 아직도 미숙한 부분이 많지만 제 안 좋은 성격도 고치게 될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아주 바람직한 활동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에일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도 에일라 계속 사랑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 말 잘 해주셔갖고 좀 감동이네요. 네. 그래서 이번 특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번 그 6월 1일 녹음을 끝으로 아리수님께서는 14부터는 못 나와주실 것 같고요. 제대로 홍보에 집중해 주실 거고, 저희 나머지 마리카님과 저와 그리고 백원선님, 모빌리아님은 이제 14부터 또 새로운 녹음 그 14화를 가지고 청취자분 찾아뵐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 아리오스님. 네.
네. 감사했고요. 네. 지금 함께 해주신 청취자분들 그 중에 한 분도 감사했고, 여기까지 그 간단한 녹음, 노래방, 네, 노래 번외 녹음이죠.
번외 녹음. 네. 네.
네, 특전이라고 하죠. 음성, 영상 마치도록 하고, 저희, 네.
잘 가라, 아리오스. 뭐야?
네.
네, 잘 가라, 아리오스.
네, 제가 알겠어요.
네. 네.
제 노래방 끝났네요. 네.
네. 아.
네, 정리하도록 하죠. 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